안녕하세요, 호호씨입니다. 새 실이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는 SEVY 총 세 번째 작품으로 뜰 요 하비울 가지고 왔고요. 이렇게 조금 도톰한 실입니다. 울 15%에 프리미엄 아크릴 85% 들어가 있는 실이고요. 이것도 똑같이 스카이 밝은 회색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두 개로 소품 뜰 겁니다. 소품 중에서도 가방! 딱 가방 뜨면 이쁠 것 같은 실이라서 이렇게 가져왔고요. 작년 말 올 초부터 엄청 엄청 유행했던 가방이 있어요. 스크런치백이라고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? 요 코바늘, 대바늘 두 가지 버전 무척 다 유행했던 요 scrunchie bag을 뜰 겁니다. 원래 준비해야 되는 실보다도 2배 정도 더 많이 준비했고요. 바늘도 더 두꺼운 바늘을 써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실을 넉넉하게 산 이유는 요만하게 떠서 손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느낌이 아니라 엄청 크게 떠서 이렇게 크로스까지 멜 수 있는 굉장히 큰 사이즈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큰 실을 사게 됐는데요. 게이지 작업 해야 되겠죠? 이번 뜨개는 핫 유행템 중 하나였던 스크런치 백입니다. 기본 디자인은 이렇게 색 두 개로 스트라이프 무늬를 내주면서 떠주는 가방이라 이렇게 게이지를 내봤어요. 짠! 패턴 느낌 보려고 이렇게 게이지 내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이 도안은 게이지 자체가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넓이랑 길이까지 뜨면 되는 거니까 패턴만 좀 유의해서 따라서 뜨면 될 것 같고, 약간 게이지에 크게 타지 않는 도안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6mm로 게이지를 냈는데 원작은 15코 24단인데 요거는 13코 19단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작아져도 될 것 같아서 실제 cast on은 5.5mm로 할 것 같고요. 사실 조금 더 어둡게 검은색에 회색 이런 식으로 뜨면 더 잘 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렇게 톡톡 튀는 가방 갖고 싶어가지고 조금 과감한 컬러로 도전해봤고요. 마음에 들면은 검은색 진회색으로도 한번 하나 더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도안은 이렇게 PDF로 준비했고요. 요 루피 스튜디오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도안 구매했어요. 애플페이 등록해가지고 구매했거든요. 그러면은 cast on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기 도안에 보면은 설명이 나오는데 사이즈를 크게 뜨고 싶은 사람은 원작보다 더 두꺼운 실을 쓰던가 늘린 부분에서 더 길게 더 많이 늘려주라 라고 써있거든요. 늘린 부분 끝나는 데까지 한번 열심히 떠보다가 나 더 크게 뜨고 싶어 하면은 더 늘린 부분을 늘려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시작은 어두운 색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아마도 두꺼운 실에 두꺼운 바늘로 뜨는 거라 옷 뜨는 거랑 다르게 조금 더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거든요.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좀 떠봐야지. 제가 또 욕심내서 또 많이 많이 뜨면 또 그것도 오래 걸리니까 한번 떠봐야지 알 것 같네요. 이렇게 키스톤 하고
저는 도안에 나온 디자인 그대로 스트라이프 무늬로 떠줬는데요. 일정한 단마다 색을 바꿔가며 떠줬습니다. 다른 분들 보면 다양한 방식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을 변형하시던데 센스가 없는 저는 원작을 따르는 게 최선이라 생각했어요.
하비실이 울이랑 아크릴이 섞인 혼방이 실인데요. 여러 겹으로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마인드풀은 되게 뾰족한 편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뾰족한 바늘로 쓸 때 살짝 중간에 잘못 찌르면 갈라짐 현상은 조금 있는데요. 그거 주의하시면서 뜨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뾰족하지 않은 바늘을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스틸 바늘이 이 바인드풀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쓰는데 집에 가지고 있는 막바늘이나 약간 뭉툭한 바늘로 뜨시면은 훨씬 훨씬 요 갈라짐 없이 잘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깔 바꿔서 떠주면 되는데요. 이게 스트립, 그러니까 손잡이 부분이거든요. 스트랩 길이는 맨 처음이 아니라 마지막에 가면은 더 길게 뜰 수 있는 조절하는 단이 있어가지고 그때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서 지금은 그냥 도안대로 뜨도록 하겠습니다. 뜨던 실을 안쪽으로 두고 이 바깥 바꿔야 되는 실을 겉으로 올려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 밝은색 실이 요 새로 뜬 실에 안쪽으로 들어오게 그렇게 실을 걸어주듯이 그렇게 하면서 바꿔주면서 떠 올라가려고요. 이제 코늘림 해줄 건데 원래 떠야 되는 것보다 아무 생각 없이 뜨다 보니까 더 떴어요. <laughs> 일정한 구역에서 늘림, M1R, M1L로 늘림을 하고 마커를 껴줍니다. 이렇게 늘려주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일정한 코스 될 때까지 쭉 늘려가지고 와볼게요. 저 되게 많이 떴거든요. 근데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늘림을 잘못 주면서 뜨고 있었어요. 이렇게 사실 이렇게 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길지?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완전 늘림을 잘못 생각하고 잘못 주고 있었습니다. 제가 도안을 잘못 본 것 같아요.
진짜 진짜 저 왜 그럴까요? 또 풀어야 되네요. 차라리 새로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다 풀러볼게요.
중간중간 늘림 패턴이 변하는데 저는 그냥 처음 늘린 단으로 쭉 떠줘서 너무 길어졌어요.
시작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 다시 늘림 해가지고 금방 올게요. 그냥 스킵하고 다 늘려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제대로 된 늘림 완료! 스크런치 백은 섹션이 여러 개로 나뉘어서 뜨면서 어떤 섹션을 뜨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. 조금 헷갈리지만 도안 그대로 뜨시는 분들은 코수를 잘 세시면서 뜨면 괜찮을 거예요. 첫 번째 늘림 구간이 끝났다면 이제 끈이 통과할 구멍을 만들어주면서 두 번째 늘림 구간에 들어갑니다. 무려 I-cord. I-cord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이렇게 구멍나는 I-cord를 편물 반 이상 떠야 해서 I-cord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하는 도안입니다.
엄청 커졌죠? 근데 엄청 커졌는데도 이렇게 가운데 보면 요 가운데 기준으로 이렇게 늘림한 거 보이고, 실제 가방은 이렇게 반밖에 안 되니까 아직 한참 떠야 돼요. 아직 이거에 한 1.5배는 늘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 양쪽 끝에 아이코드단 요렇게 뜨면서 뜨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늘림 패턴 유지하면서 뜨고 있는데 요쪽 이제 겁뜨기에서 여기 부분부터 떠야 되거든요. 참고로 이제 처음 부분에 아이코드 만드는 요 부분에서 여기 늘림단, 여기 연결하는 아이코드 말아지는 요 부분이 생각보다 조금 늘어짐이 있더라고요. 이쪽 보시면 이렇게 늘어짐. 사실 안쪽이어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뜨면서 어떻게 하면 최대한 늘어지는 걸 좀 줄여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맨 처음 단 아이코드 뜰 때 이렇게 해서 요 유연한 케이블 쪽으로 코를 넘겨주고 아이코드 단 다음을 떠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실을 최대한 당겨주면 여기가 이 바늘에 있을 때보다 요 케이블에 있는 쪽이 조금 더 유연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바짝 당겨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뜨다 보면은 조금 늘어나기는 마련인데 여기 케이블 쪽이 유연하니까 이쪽으로 당기면은 그래도 맨 처음 여기 뜰 때보다는 확실히 좀 당김이 조금 쫀쫀하게 당겨지는 느낌입니다. 어차피 그리고 뜨다 보면은 알아서 말리기 때문에 중간에 그렇게까지 막 늘어짐이 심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저는 그래도 나름 저는 좀 널손이고 조금 더 늘어지다 보니까 어떡할까 고민하다 보니까 요 아무래도 케이블 쪽에서 이렇게 아이코드를 만드는 게 더 쫀쫀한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유지를 하고 쭉 가방을 떠줄게요. 늘림단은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늘림단을 계속 해주겠습니다. 스크런치 백 요렇게 뭔가 이상한 가오리 꼬리와 가오리 몸만치 요렇게 크게 떠지고 있습니다. 가운데를 두고 접어서 요런 느낌이 되는 가방이겠죠? 이것보다도 크기를 더 키울 차례입니다. 제가 원래 원작 게이지보다도 이 친구가 더 큰데 늘림까지도 한두 번 더 해주다 보니까 엄청 커졌어요. 이거 근데 이렇게 커진 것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반쪽 마지막에 크게 뜨는, 여기 크게 오는 힙색처럼 크게 오는 그 부분 뜨는 거죠. 그 부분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뜨는 방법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데 아이코드 뜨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뜨시기 전에 아이코드 뜨는 법이랑 아이코드 마무리하는 법, 한쪽에서 한 코, 두 코 아이코드, 세 코 아이코드, 네 코 아이코드 이렇게 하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신 다음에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제부터 늘림 또 계속 유지해 주면서 또 더 크기 많이 키워가지고 올게요.
늘림을 6번 정도 더 한 스크런치 백 반쪽. 손을 대보니 사이즈가 꽤 많이 크지 않나요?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제는 늘림과 반대로 줄임을 주면서 나머지 반쪽 뜨면 되는데요. 이렇게 마치 포대기 같이 동그랗게 가방 바닥 부분이 만들어집니다. 약간 궁둥이 같아서 너무 귀여운 거 있죠? <laughs>
지금 요렇게 제가 큰 거 만든다고 했지만 진짜 크거든요. 제 거의 이만큼 오거든요. <laughs> 엄청 큰데 지금 줄임단 뜨고 있어요. 원래 써야 되는 실보다 더 두꺼운 실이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제가 더 늘림까지 더했으니까 더 많이 커서 실도 더 많이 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한 볼, 요색 한 볼 다 떨어지고 요것도 요만큼 남았습니다. 진짜 얼마 안 남았죠? 요 하비울 두 번째 볼 뜯어가지고 이어서 하겠습니다. 원래 이거 하비울로 딴 것도 뜨려고 했는데 남는 양 보고 딴 거 뜨려고요. 근데 이거 도안이 막 몇 줄부터 몇 줄까지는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좀 너무 헷갈리는 것 같아요. 너무 헷갈려서 차라리 늘림을 몇 번 하세요, 늘림을 몇 번 하세요 이런 식으로 써져 있었으면 조금 더 기억하기? 그러니까 규칙을 알려줬으면 조금 더 쉬웠을 것 같은데 몇 번째 줄부터 몇 번째 줄까지 뜨세요 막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더 헷갈리더라고요. 제가 거기에다가 늘림을 더 줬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막 더 헷갈려가지고 순간적으로 이거 내가 어디까지 했지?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중간에 사실 조금 비율이 좀 틀린 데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약간 어디가 조금 더 줄어들어 있을 수도 있고 어디가 조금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고 이럴 것 같은데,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줄임을 조금 다르게 줬다고 해도 딱히 티는 크게 안 날 것 같거든요. 좀 거기에다가 여기 사이에 고무줄 같은 거 넣어가지고 쭉 조여서 스트링? 이렇게 좀 쭈글쭈글하게 scrunchie 되는 스타일의 도안이다 보니까 딱히 조금 비율이 달라지던가 한두 줄 정도 비대칭으로 줄어들던가 늘어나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아, 나 몰라라 모드 돼가지고 완전 흐린 눈 모드 제대로 됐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흐린 눈 모드로 뜨게 되고 있고요. 지금은 마지막에 여기 제가 끝 넣어야 되는 I-cord 부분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끝나야 되는 I-cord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뜨고 있었잖아요. 여기는 끝 나오는 이제 나중에 마감 이렇게 해야 될 부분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어느 정도 길이까지 다 뜨고 와가지고 끝낼 겁니다. 요거 I-cord 단 마무리하고 또 다시 줄임단 계속 떠가지고 그대로 여기 처음 떴던 부분이랑 똑같이 뜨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줄임단 다 해가지고 가지고 와 볼게요. 짠! 이렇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요 지금 무늬, 늘림 무늬, 줄임 무늬, 이 메인 가방은 다 떴습니다. 이제 끈 길게 떠가지고 연결해주면 되는데요. 저는 옆에 크로스로 멜 거기 때문에 원래 도안보다는 좀 길게 떠줄 생각입니다. 근데 <laughs> 약간 만두 모양 같기도 하고 굉장히 특이하지 않나요? 원래 사이즈보다도 한참 커져가지고 진짜 좀 큰 사이즈가 될 것 같은데 나름 귀엽게 나올 것 같아요. 저는 이걸 여기 넣는 끈을 그냥 끈이 아니라 고무줄을 넣어가지고 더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끈만 뜨면은 완성입니다. 이제 몇 단, 한 지금 뜬 거? 지금 한 그래도 좀 길이는 조금 살짝 넉넉하게 떠볼게요. 옆으로 크로스 멜 정도니까 좀 길이가 좀 짧은 거보다는 긴 게 나을 것 같아서 길이 조금 길게 떠보겠습니다. 이거 제가 늘림이랑 줄임 사실 중간에 잘 모르겠고 그냥 좀 변형하느냐고 왔다 갔다 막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래도 살짝 모양에서 그렇게 뭐 틀렸다거나 좀 다르다거나 이런 느낌 좀 별로 안 나지 않나요? 거기다가 scrunchie bag이다 보니까 이게 쭈그러들잖아요. 쭈그러들면 더 티가 안 날 것 같아요. 우선 지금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제가 딴 거 뜨느냐고 천천히 떴는데도 이 정도면
큰 바늘이어서 이것만 붙잡고 뜬다 그러면 굉장히 금방 뜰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 지금부터 얼른 끈 떠가지고 연결하고 여기 시접 연결하는 모습도 다 보여드릴게요.
길게 길게 떠야 아무래도 scrunchie가 더 쪼글쪼글 주름이 많이 져서 이쁘겠죠? 목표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실을 너무 많이 쓰고 싶진 않은데. <laughs>
짠! 요렇게 떴습니다. 길이가 엄청나요. 엄청 크죠? <laughs> 거의 줄넘기도 가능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조금 한쪽 팔, 한쪽만 조금 길게 뜨긴 했는데 이거 나중에 이렇게 연결해서 이 연결한 부분은 뒤에서 이렇게 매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. 이제는 코바늘 이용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꼬매서 연결해주고 이쪽도 꼬매서 연결해주고 다 쭉 연결해줄 거고 여기 끝에 이렇게 마감까지 해서 가방 형태를 만들 겁니다. 약간 이런 느낌? 이렇게 저 좀 약간 보부상 하고 싶을 때 딱 매는 가방으로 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코바늘로 한번 꼬매가지고 해볼게요.
저는 도안과 달리 안쪽에서 같은 단에서 코바늘 빼뜨기로 옆선을 이어줬어요. 시접이 안 보이는 게 깔끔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도안을 잘 이해 못했습니다. 안쪽에서 시접을 이어준 뒤 바지 뒤집듯 뒤집어주면 연결이 참 잘 됐죠? <laughs>
원래 이 길쭉한 이쪽을 바깥에서 잇고 여기를 안쪽에서 잇는 것 같은데 저는 뭔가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코바늘로 이어주는 게 조금 더 깔끔하고 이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이제 공구르기? 예전에 공구르기 저희 옷 뜰 때 보면 공구르기 기법으로 이렇게 해서 연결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깨 부분 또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제대로 연결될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우선 그냥 연결해 보려고요.
스크런치가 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만족.
짠! 이렇게 끝났는데 너무 크고 이상하죠? 이제 요 안에다 고무줄 넣으려고 하거든요. 제가 이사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테무에서 고무줄이랑 여기 스토퍼 이렇게 샀거든요. 어떤 거 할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여기에다 달 고무줄로 된 요 스트링 샀고요. 이렇게 나비무늬랑
하트, 뿅뿅 하트 무늬로 된 스토퍼도 샀어요. 요 두 개 중에 조금 더 잘 어울릴 만한 애로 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약간 요 하트 쪽으로 마음이 조금 기운 상태고, 여기에다가 이렇게 고무줄로 해가지고 안에 스트링 잡아서 요걸로 하면은 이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한번 도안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고무줄 넣어가지고 스크런치 백 이름에 맞게 scrunchie 모양으로 잡아가지고 와볼게요.
고무줄을 바늘에 꿰준 뒤 아이코드 구멍을 통과시켜줍니다. 고무줄은 충분히 길게 도안을 참고하며 연결해야 해요. 스트랩 부분까지도 잘 교차해서 연결해주면 고무줄 넣기는 끝!
짠! 이렇게 고무줄 다 넣고 모양 잡아줬어요. 생각보다 모양 잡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 쭉쭉쭉쭉 열심히 당겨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므라들게 모양 잡아줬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뽑은 몰리랑 제 옛날에 가차에서 뽑은 요 이렇게 이런 스타일도 달아줘 봤고요. 사실 제가 이런 가방 꾸미기 이런 걸 너무 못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집에 있는 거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 달아봤어요. 다른 분들 보면 훨씬 훨씬 잘 꾸미고 이쁘던데 저는 <laughs> 자신이 없네요. 이게 핑크색이랑 하늘색이랑 어울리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 가방 뜨개는 끝났고요. 이 하비울 각각 한 볼 반씩 들었거든요. 한 볼 반씩 50g씩 남았습니다. 50g씩 남아서 이 한 볼 반으로 이렇게 큰, 이거 정말 큽니다. 뒤에서 매면 얼마나 큰지 어떤 느낌인지는 뒤에서 보여드리고 이번 뜨개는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이 스크런치 백 조금 도안 설명이나 이런 거는 헷갈리기는 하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고 뜨개 조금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대로 조금 변형도 가능해서 뜨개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번 뜨개도 예쁘게 봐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미난 뜨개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 안녕!